전체적으로 잘 저어주셔야겠고요. 이제 아래 보시면 이 노란 부분이 100% 레몬즙이라서 아니 왜 짜는 거야? 카페는 아예 원래 botanical 계열인데 히비스커스 로즈에 레몬그라스 들어있어서 약간 청량하고 하거든요. 요거는 시원하게 드려요. 좋아하시는 분부터 선택하시면 준비해드릴게요.
전 시원한 거요.
전 따뜻한 거.
세 가지 순수차들은 매장에서 직접 오븐을 사용해서 굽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게 드실 수 있는 차이기도 하고요. 구운 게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인데 보통 이렇게 납작하고 긴 형태의 증제차를 사용한 게 호지차고, 줄기랑 잎이 같이 들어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저희 줄기차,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고, 원래 이렇게 좀 푸릇푸릇 초록 색깔의 잎이 이렇게 구우면서 바뀌게 됩니다. 기존에 보통 녹차가 좀 떫거나 쓴맛을 그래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구워진 티들은 좀 구수한 풍미랑 맛이 훨씬 더 높은 편입니다.
아, 이렇게도 판매하는 거예요?
하나에 1,700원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조금 너무 큰 포장이 너무 많으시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왠지 호지차 같은 느낌일 것 같아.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마셔, 그러면. 내가 딴 걸 찾아볼게.
아니, 어차피 그냥 한 입만 먹어보면 되니까.
어, 어, 제주 연귤의 시트러스한, 연귤 맛이 날 수도 있겠다.
연귤 언니 연귤?
이거 먹어볼게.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오설록 티하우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티를 베이스로 무알콜 티칵테일을 선보이고 있는 매장이고요. 기본적으로 티칵테일 주문하실 경우 앞쪽에 있는 finger tea food가 세 가지 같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메뉴북 보시면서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이제 추천 필요하실 경우에는 저희 바텐더 찾아주시면 되세요. 시그니처 3개 루이노엘 가든하고 볼케니 할라티니, 텐짜리 부촌 슬링 맞으세요?
네네.
이렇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화산암차의 구수한 풍미를 살려서 오이의 풍미와 레몬의 산미를 더했어요. 필터에 천천히 걸러내는 기법을 사용해서 맑은 수색을 띠고 있고요. 풍미와 산미를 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몬드볼은 마티니의 올리브를 형상화하였고요. 드시면서 가볍게 드시면 좋으세요. 미니 tea food plate는 아이스티 포테이토 샐러드 먼저 드시고 고다기장 샌드 오픈 까나페 순으로 드시고요. 부족하신 정보는 티 카드 같이 참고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 우유도 들어가는 거야?
네, 우유 들어가는데 필터에 걸러내서 우유가 전혀 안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풍미는 느껴지는 그런 시트러스한 향미가 특징이에요.
네네.
그것을 잘 살려서 orange blossom water로 향긋함을 더했고요. 거품도 연귤 티로 만들어낸 거품이니까 같이 머금고 드시면 좋으세요.
섞어 먹진 않는 거예요?
네, 먼저 드셔보시고 어떻게 칵테일로 됐는지 느껴보시면 되는 거세요.
아, 네네.
루이노에 가든의 베이스 티인 루이보스 캐러멜 베리티고요. 무카페인 티 루이보스의 크리미한 캐러멜과 상큼한 베리류가 블렌딩되어 있어요. 그걸 저지방 우유에 infusing하였고요. 자칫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오미자청을 첨가해서 약간 상큼함을 같이 주었습니다. 크리미하고 상큼하게 드실 수 있는 음료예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건 또 맛있다.
그죠?
음.
왠지 이렇게 같아요. 빵이 중간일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약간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그 값을 해주는 것 같아요.
정성, 정성.
둥닥둥닥. 귀엽다.
뭔가 되게 바의 그 암호 같은 느낌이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씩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와, 책조차도 너무 예쁘다.
개수도 있어.
여러 개 있는.